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하우스 블랜드 얀 10mm를 이용해 가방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기존 영상 중에 30분 완성 코바늘 초보 가방뜨기라고 하이퍼코튼 10mm를 이용해 만들었던 crochet 네트백과 동일한 디자인이에요. 여전히 많이 찾는 디자인이긴 한데 샘플 컬러가 올리브 그린 한 가지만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컬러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하우스 블랜드 얀으로 실을 변경해주면서 다양한 컬러들도 보여드리고 덤으로 가방 무게도 살짝 줄여줬어요. 만드는 방법을 조금 변경해서 예전에 올려드린 영상보다 좀 더 깔끔하게 나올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해주었으니까 이 부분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우스 블랜드 얀의 블렌딩된 색감 덕분에 가방의 분위기도 좀 더 화사해져서 같은 디자인이지만 또 다른 느낌의 가방이 완성된 것 같아요. 가방 사이즈는 가로가 26cm 정도 나오고요. 세로 길이가 총 19cm, 스트랩 길이는 80cm 정도로 만들어졌어요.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. 하우스 블랜드 얀 10mm 라벤더 블루 컬러 400g 준비했고요. 바늘은 10mm 코바늘 사용해 줄 건데요. 10mm 코바늘로 굉장히 느슨하게 떠줄 거예요. 평소 느슨하게 뜨는 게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바늘 사이즈를 늘려주셔도 좋지만 10mm 코바늘로 느슨하게 뜨는 게 힘이 안 들어가서 손에 무리도 안 가고 좀 더 편하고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. 바늘 선택하실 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외 쪽가위랑 돗바늘 같이 준비할게요. 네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실 잡고 시작코 만들어 주세요. 시작코가 만들어졌으면 사슬 6코를 떠줄 건데요. 처음 말씀드린 대로 좀 느슨하게 갈 거예요. 그래서 사슬을 보시면 좀 여유 있게 떠주시면 돼요. 자, 6코 갈게요. 사슬 6코 다 떠줬으면 양 끝코에는 짧은뜨기 3코씩, 중앙 4코에는 양쪽으로 1코씩 짧은뜨기해서 총 14코 떠줄게요. 자, 사슬 하나 떠서 기둥코 만들어 주시고요. 여섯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1코, 다시 같은 자리에 넣고 두 코, 다시 같은 자리에 넣고 세 코, 총 세 코를 떠줬어요. 지금 뜰 때 보시면 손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되게 느슨하게 뜨고 있거든요. 다시 두 번째 코로 가서 짧은뜨기 한 코, 다음 코로 가서 또 한 코, 또 다음 코에 한 코, 한 코, 한 코씩 총 4코를 떠줬어요. 자, 끝에 코에 가서 또 첫 코와 동일하게 한 코에 세 코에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죠. 넣고 한 코, 같은 자리에 넣고 두 코, 마지막 세 코. 끝에 세 코 떠줬으면 중앙 반대쪽으로 자연스럽게 편물 돌아갔고요. 반대쪽도 한 코에 한 코씩 총 4코 떠주시면 돼요. 꼬리실은 같이 잡고 뜰게요. 꼬리실 잡고 이렇게 총 14코 다 떠줬으면 이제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. 기존 영상에서는 타원형 부분에서만 빼뜨기를 해주고 옆면 올려주는 부분에서는 계속 이어서 뜨는 방식으로 해줬는데 이번에는 첫 단부터 끝단까지 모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대신 빼뜨기 부분이 티나지 않게 쭉 연결되는 느낌으로 해볼게요. 지금 첫 번째 단 14코 다 뜬 상태에서 이 바늘에 걸린 실을 빼주세요. 빼주고 첫 코 사슬 머리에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다시 넣어줄게요. 그리고 빼준 실을, 아까 빼준 그 코를 다시 바늘에 걸고 뒤로 쭉 빼주세요. 뒤로 쭉 당겨서 다음 단부터는 지금 이 당겨준 이 코로 첫 코를 만들어 줄 건데, 첫 단에서는 첫 코가 있기 때문에 첫 코와 끝 코가 연결되도록 최대한 이렇게 당겨 줄 거예요. 지금 첫 코와 끝 코가 연결되도록 이렇게 최대한 당겨 주시고요. 다시 바늘에 걸린 실을 빼주세요. 두 번째 단부터는 이랑뜨기를 해줄 거기 때문에 첫 코의 뒤쪽 사슬만 바늘을 넣어서, 자, 보시면 지금 빼준 이 첫 코 있죠? 첫 코에 V사슬 중에 뒤쪽 사슬에만 다시 바늘을 넣어주세요.
이 넣은 상태에서 다시 실 잡고 실 걸어서, 아이고, 죄송해요. 다시 실 걸어서 빼줄게요. 이 상태에서 아까 빼줬던 이 고리를 다시 바늘에 넣어주세요. 같이 넣고 실 걸어서 같이 빼줄게요. 이렇게 두 번째 단에 첫 코가 떠졌는데요. 보시면 첫 코가 V 위에 머리 사슬은 없고 다리 부분만 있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빼뜨기 하면서 이 머리 사슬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럼 두 번째 단 이어서 떠줄 건데, 두 번째 단은 이제 타원형 뜨기로 양끝 3코씩 떠준 부분에 한 코에 2코씩 떠서 양끝 3코씩 늘려 총 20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러면 첫 코에 한 코 뜬 상태니까 같은 자리에 한 코 더 뜰게요. 자, 같은 자리에 다시 바늘 넣고 이랑뜨기로 한 코 더 떠줬어요. 한 코에 총 2코 떠졌고, 다음 코에도 뒤쪽 사슬만 잡아서 짧은뜨기 2코를 떠줄게요. 자, 세 번째 코에도 뒤쪽 사슬만 잡아서 짧은뜨기 2코를 떠주고요. 이렇게 총 3코에 한 코에 2코씩 떠서 총 6코를 만들어줬어요. 그러면 여기 직선 부분 4코에는 동일하게 한 코에 한 코씩 4코를 떠주시면 되거든요. 직선 부분 4코 다 떠줬으면 반대쪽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3코에도 한 코에 2코씩 떠서 6코 만들어주세요. 자, 마찬가지로 뒤쪽 사슬만 잡고 같은 자리에 2코, 다음 코도 이랑뜨기로 2코, 다음 코에도 2코. 반대쪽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에도 3코 부분에 한 코에 2코씩 떠서 총 6코 떠줬고요. 반대쪽 직선 부분도 4코는 한 코에 한 코씩 동일하게 떠줄게요.
두 번째 단 20코 다 떠줬으면 이제 빼뜨기 하면서 첫 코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. 방법은 첫 코 빼뜨기 한 부분과 동일해요. 바늘에 걸려있는 실 우선 빼주시고요. 뺀 상태에서 두 번째 코죠. 이제 첫 번째 코는 머리가 없으니까 두 번째 코에 V사슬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아까 그 빼준 실을 바늘 걸어서 뒤쪽으로 당겨주실게요. 당겨주시는데 아까 첫 코 부분처럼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여기 앞에 이렇게 첫 코 만들어줄 한 그 정도를 한 코 정도를 남겨주시고 당겨주시면 돼요. 당긴 상태에서 바늘 뺄게요. 보시면 이렇게 아까 첫 코 머리가 없는 부분에 이렇게 당겨지면서 한 코가 생겼거든요. 여기도 이제 이랑뜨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첫 코 부분에 이제 해줄 거예요. 첫 코 만들어진 첫 코 이제 두 가닥 중에 뒤쪽 사슬만 잡아주세요. 한쪽 사슬 하나는 남겨놓고 뒤쪽에만 바늘을 넣었어요. 바늘을 넣은 상태에서 실 뒤에 있는 실 다시 잡고 이렇게 코를 하나 만들어주고요. 아까 빼준 코를 그대로 다시 바늘에 걸어줄게요. 이렇게 두 가닥 걸린 거를 실 걸어서 한 번에 빼주세요. 이렇게 첫 코, 세 번째 단 첫 코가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 여기 빼뜨기한 코가 첫 코가 되면서 첫 코가 만들어지고 자연스럽게 이랑뜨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쭉 연결이 되면서 빼뜨기한 티도 안 나고 자연스럽게 쭉 연결이 되거든요. 이어서 떠볼게요. 세 번째 단까지는 타원형으로 코를 늘려줄 건데요. 그럼 양끝 6코, 아까 6코 떠준 부분이죠. 이렇게 6코 부분에 한 코 걸러 코 늘리기로 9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지금 첫 코에 한 코 떴으니까 두 번째 코에 두 코를 떠줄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랑뜨기이기 때문에 뒤쪽 사슬에만 바늘 넣고 한 코 같은 자리에 넣고 두 코, 그리고 다음 코 세 번째 코에서는 또 한 코, 다음 코에서는 두 코, 이렇게 한 코 걸러 코 늘리기를 총 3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. 두 번 했으니까 한 번 더 한 코, 다음 코에서 두 코.
이렇게 6코, 돌아가는 6코 부분에 한 코 걸러 코 늘리기로 총 9코를 떠줬고요. 자, 직선 부분 나오면 한 코에 한 코씩 총 4코죠. 4코는 한 코에 한 코씩 이어서 떠줄게요. 이랑뜨기로 4코를 떠줬어요. 그러면 반대쪽 다시 타원으로 돌아가는 부분 6코 부분이 나오는데 이 6코에는 처음과 동일하게 한 코 걸러 코 늘리기 총 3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. 한 코, 다음 코에서 2코, 같은 자리에 2코 떠주고요. 또 한 코, 다음 코는 같은 자리에 2코, 마지막 한 번 더 한 코, 다음 코에서 2코, 이렇게 한 코 걸러 코 늘리기 총 3번 해서 반대쪽도 3코를 또 늘려줬어요. 그럼 마지막 또 반대쪽 직선 4코가 남죠. 여기는 한 코에 한 코씩 동일하게 양끝 돌아가는 부분에서 3코씩 총 6코 늘어나서 세 번째 단에서는 26코 떠줬어요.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빼뜨기 해주고 네 번째 단 이제 만들어 들어갈게요. 자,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빼뜨기 할 때 실 바늘에 걸린 실 빼주시고요. 첫 번째 코는 머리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코 머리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 넣어주세요. 그리고 지금 빼준 실 다시 바늘에 걸어서 뒤쪽으로 당겨주시고요. 다시 바늘 빼줄게요. 이렇게 조금 당겨서 지금 만들어준 코죠. 만들어준 코 두 가닥 중에 뒤쪽 사슬에만 바늘 넣고 실 다시 잡고 걸어서 코를 만들어줬어요. 빼준 코 다시 바늘에 넣고 두 가닥 걸리면 바늘에 실 걸어서 한 번에 쭉 빼주세요. 자, 이렇게 네 번째 코, 네 번째 단에 첫 코 만들어졌고요. 네 번째 단부터는 이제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한 코씩 26코 그대로 이랑뜨기 해줄 거예요. 빼뜨기 부분도 계속 동일하게 해주면서 방법은 동일하거든요. 네 번째 단 같이 떠볼게요. 자, 한 코에 한 코씩 이랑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제 다음 코로 가서 바로 뒤쪽 사슬만 잡고 한 코, 다음 코도 한 코, 이렇게 한 코에 한 코씩 쭉 떠줄게요. 네 번째 단 26코 한 코에 한 코씩 그대로 다 이랑뜨기 해줬고요. 자, 네 번째 단도 빼뜨기 하면서 첫 코를 만들어 줄게요. 다시 바늘 빼고 두 번째 코 머리사슬에 바늘 넣고 앞에서 뒤로 당겨주세요. 당긴 상태에서 두 가닥 중에 뒤쪽 가닥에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끌어오고 빼준 코 넣어서 실 걸어서 한 번에 빼주세요. 다섯 번째 단에 첫 코가 만들어진 상태고요. 이제 다섯 번째 단부터 아홉 번째 단까지 총 5단 더 떠주시면 되죠. 5단 더 동일한 방법으로 26코 그대로 올라가면 되거든요. 보시면 빼뜨기한 부분이 크게 티나지 않고 매단 연결되면서 계속 이렇게 이랑뜨기한 부분이 그냥 빼뜨기한 것처럼 보이지 않고 이렇게 쭉 연결돼요. 이렇게 쭉 연결되면서 아홉 번째 단까지 이렇게 빼뜨기 해주면서 동일한 방법으로 쭉 이어서 갈게요. 네 번째 단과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 따로 없이 쭉 이어서 갈게요. 그래서 저는 아홉 번째 단 마지막 코까지 다 떠줬는데요. 이제 빼뜨기만 하면 되는 상태예요. 자, 동일하게 빼뜨기는 마지막 코도 뒤쪽으로 이렇게 빼줄게요. 실은 여기서 끊어주고요. 끊어준 상태에서 실 모두 이렇게 쭉 빼주시면 한 가닥만 걸려있게 되거든요. 실 다시 이렇게 마지막 코 중앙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첫 코가 그대로 또 동일하게 만들어지죠. 뒤에서 바늘 넣고 실 빼서 이렇게 실 모두 뺀 상태에서 다시 돌려서 마지막 코 중앙으로 넣어줬어요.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는 동일하게 코가 생기게 되죠.
자, 아홉 번째 단 첫 코까지 만들면서 다 마무리 해줬고요. 가방은 이제 마무리가 된 상태예요. 안쪽으로 실 넣어서 실 정리만 해줄게요. 자, 실은 뒤쪽으로 넣은 상태에서 좀 몇 번 더 이렇게 잘 넣어줬으면 조금만 더 짧게 자를게요. 잘라주시고 잘린 면 단면을 살살 이렇게 풀어주시면 올이 살짝 풀리거든요. 네, 이렇게 얇은 실로 올을 좀 풀어주시고요. 풀린 실은 돗바늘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돗바늘에 넣은 상태로 보시면 올이 더 이상 풀리지 않게 4개의 코에 통과시켜 주시면 되거든요. 4개의 코에 통과시켜서 더 이상 올이 풀리지 않게끔 만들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줄게요. 얇은 실 상태이기 때문에 실 사이사이 넣어주시면 더 단단하게 고정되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요. 어느 정도 왔다 갔다 정리됐으면 이제 실은 끊어줄게요. 가방 형태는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. 아까 빼뜨기한 부분 보시면 모든 단이 이렇게 이랑뜨기 선으로 다 연결이 되지만 크게 도드라지지 않게 쭉 연결이 다 돼 있거든요. 네, 깔끔하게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끝에 이제 기존 영상에는 끝부분에 빼뜨기로 한 단을 마무리를 해줬는데 빼뜨기 없이 그냥 아홉 번째 단까지 다 뜬 상태로 그냥 끊어줬어요, 실을. 이제 스트랩 연결해 볼게요. 스트랩은 저는 170cm 정도로 미리 잘라놨어요. 잘라놓은 상태에서 가방 보시면 바닥 타원형 모양 그대로 반 접어주시면 되고요. 접은 상태에서 위에 코 보시면 26코이기 때문에 양쪽 13코, 13코로 나눠지게 되거든요. 13코, 13코 나눠진 코에서 양쪽 끝 한 코씩 해서 양끝 두 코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. 잡아줄 거예요. 자, 한쪽부터 해볼게요. 양끝 두 코, 이렇게 된 자리에서 끊어준 그 단면 실 한쪽 한 코씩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냥 한 코 한 코 이렇게 넣어줬어요. 넣어준 상태에서 쭉 당겨주시고 끝에 연결된 부분 보이시죠? 연결된 부분 사이로 두 가닥을 모두 빼줄게요. 그러면 한쪽 스트랩은 연결이 됐어요. 반대쪽도 양끝 두 코, 양끝 두 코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넣어줄게요. 한 코 한 코씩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준 상태에서 스트랩 길이 좀 잘 잡아주시고요. 꼬이지 않게 잘 잡아서 양쪽 끝으로 한 코씩 넣어줬으면 중앙 긴 스트랩을 가운데 두고 양쪽으로 이렇게 빼서 만날 거예요. 이렇게 빼서 만나서 이제 이거를 연결시켜 줄게요. 자, 꼬이지 않게 잘 됐으면 돗바늘로 양쪽 단면을 살살 풀어서 올을 풀어줄게요. 반대쪽도 풀어서 한쪽은 좀 길게 풀어주시고 한쪽은 짧게 풀어주셔도 돼요. 자, 풀린 상태에서 길게 풀어준 쪽 실을 돗바늘에 넣어주시고요. 반대쪽부터 4개의 코 통과시켜 줄게요. 반대쪽 살살 쭉 당겨주시고, 그러면 지금 반대쪽도 이제 반대쪽 실 먼저 넣어줬고요. 이제 나머지 실 빼준 쪽 4개의 코에도 모두 통과시켜 주세요.
그러면 이렇게 실 두 개가 이렇게 만나게 되죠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, 연결된 상태에서 같은 모양끼리 좀 왔다 갔다 해주시면 더 예쁘게 연결이 되거든요. 반대쪽으로 한번 왔다가 코 사이로 이쪽도 한번, 그리고 이쪽도 한번 돗바늘로 꿰매듯이 이렇게 한쪽씩 왔다 갔다 한 번씩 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어요. 이 상태에서 실은 실 사이, 굵은 실 사이로 쭉 넣어주세요. 바늘을. 그럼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. 사이로 쑥 어느 정도 넣고 좀 뒤쪽에서 빼주시는 거예요. 얇은 실 안쪽으로 넣어서 끊어줄게요. 그리고 반대쪽 풀린 실도 돗바늘에 넣고 자연스럽게 무늬 연결되는 방향으로 반대쪽 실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실 사이에 돗바늘 넣은 상태거든요. 이렇게 넣어서 쭉 빼주시면 이쪽도 끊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고요. 연결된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같은 모양으로 양쪽 스트랩 연결이 돼요. 원하시는 길이로 이렇게 스트랩 연결해 주시면 깔끔하게 연결되고 단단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스트랩 연결까지 해서 가방 완성해 봤고요. 뜨는 방법과 스트랩 연결 방법을 조금 바꿔줘서 기존 올려드렸던 영상과 동일한 디자인이지만 좀 더 깔끔하고 예쁘게 완성해 봤어요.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